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9절로 11절 말씀을 통해서 상급을 바라본 바울의 노력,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울이 어떻게 그토록 귀하고 아름다운 목회를 할 수 있었던 것일까? 그것은 바울이 세상 것에 얽매이지 않고 하늘에 있는 상급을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수고했어요. 그러면서도 바울의 마음에는 기쁨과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바울은 이런 자신의 헌신적인 일로 반드시 하늘의 상급을 받을 수 있도록 있겠다 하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믿는 것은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바울이 처음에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생활을 위해서 스스로 자비량을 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줘요. 바울이 오늘 9절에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는데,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한다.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과 낮을 일하면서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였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어떤 일을 했냐면 천막 만드는 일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서 돈을 조금씩 모아가지고 그것으로 선교 사업을 한 거야. 사도행전 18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바울은 이 장막, 천막 이것들을 만드는 영업을 경영합니다. 그리고 거기 나오는 이 약간의 그 이제 이익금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는데, 이런 그 일은 육체적 노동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 영업을 위해서 정말로 돈이 있어야 막 하니까 이 일을 위해서 많이 수고하고 애쓴 것 같이 스스로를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의 이런 자비량 목회는요, 오래 계속된 것은 아니다는 거죠.
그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어쩔 수 없는 환경에서 불가피했을 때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그처럼 수고하며 애쓰는 자비량 방법으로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당시에. 그런데 그 후에 자신이 이 교회를 세운 후부터는 재정적 도움을 받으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 이 보고 이 교, 그곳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하는 그런 일을 할 때는 이 자비량으로 그 일을 하고, 그리고 이제 교회가 세워지면서 재정적으로 조금씩 모아지면 이제 그것으로 이제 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멘.
고린도 후서 9장 4절에 보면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권이 없느니 누가 자비량하고 병점을 다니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실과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 육신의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이렇게 바울이 주장한 내용을 보면 목회자가 자비량하는 방법에 목회를 권장한 것은 절대 아니었다. 무슨 말이냐면 목회자는 목회만 힘을 써야지 어떤 따로 일하면서 목회하면서 이런 것은 권하는 내용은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성경에서는 자비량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권장하지 않고요. 오히려 목회자가 그의 일한 값으로 생활하는 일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어요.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그런데 오히려 이 생활하는데 구애받지 않고 복음 전도에 전심전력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스스로 일해서 이익금을 남겨가지고 일하고 남은 그 임금이라든지 이런 것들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지만 그것을 권하지는 말고, 목회자는 목회하면서 그냥 힘들어도 이 그 목회 가운데 이 안에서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복음 전하는 일에 전신전력을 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처럼 이제 경기가 어려우면은 사실 그 작은 교회들은 되게 버티기 힘들어요. 이럴 때는 목회자들이 제가 듣는 소문에 어느 분들은 밤에 대리기사 뛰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이 물품 배달, 택배 배달 이런 거 하는 분도 있다고 그래요. 얼마나 힘들면은 그 일까지 하겠어요. 되게 힘들어요. 그래도 감사하게 저는 그냥 하여간 시간만 되면 말씀 붙잡고 준비하고 하는데 거기에 그냥 올인하다 보니까 그게 행복한 거죠. 사도 바울이 그의 생활이 양무리들에 대한 본이 되도록 아마 힘썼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든 목회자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교훈이 있다면 너희는 양무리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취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이런 거예요. 예, 성도들 가운데 본이 되라는 거예요. 목회자는. 바울이 그러면 어떻게 본을 보였을까? 바울이 오늘 10절에서 말해요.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는 일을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자신이 전하는 복음과 그의 행실이 일치하지 않으면 복음의 길이 막혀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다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룩하고 옳고 흠이 없이 행했다는 이 말은요, 입에 거짓말하지 않고 마음이 간사하지 않았고 행위에 있어서 불의함이 없는 순결한 생활을 했다, 이런 이야기예요. 목회자들은 적어도 성도들 앞에서 거짓말하지 말아야 되고 흠이 없어야 되고 입에 간사함이 없어야 된다, 이 얘기예요. 불의한 일을 불의하게 하면 순결한 삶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울이 율법적으로도 흠이 없는 생활을 했다고 말할 만큼 자기 행위를 철저히 관리하고 다스리는 생활을 한 것 같아요. 이것은 목회자로서 정말 중요하다고 봐요.
목회자가 성도들이 보기에 엉뚱한 짓을 하고 있고 자꾸 저기 그러면 성도들이 따라오겠어요? 그 교회 와서 목사님 얘기하고 말씀 듣겠냐고요? 안 듣지. 옳고 흠이 없었다는 이 말은 그의 신앙생활에 양심에 꺼리는 생활을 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목회자는 양심에 꺼리는 일을 하면 안 돼요. 제가 올해 한국 마사회에서 이 지원받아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려고 그 일을 신청을 했어요. 신청했는데 한 700만 원 신청했는데 350만 원 지원을 하겠다고 그러는데 갑자기 뭐 이것도 바꿔라 저것도 이것도 해라 뭐 집이 어쩌고저쩌고 복잡하게 자꾸 얘기한단 말이죠. 원래 이 어제 회의하기로 했는데 일주일 미뤘어요. 미뤘는데 복잡하게 해요. 그래서 이번에 가가지고 내가 얘기했던 것대로 그냥 그대로 하면은 하고, 그렇지 않으면 나 안 받겠다. 안 하려고 해요. 어제 그래도 보면서 마음이 동하지가 않아 자꾸. 이 사모는 혼자 어떤 저기도 없는데 그 너무 힘들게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는. 사도 바울의 이러한 모범적인 생활은요, 하나님이 증인이 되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요, 오랜 동안 친히 목격했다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의 모든 삶을. 그리고 체험했던 일이기 때문에 그들 역시 증인이 된다고 지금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양무리들에 대한 경계를 해야 되는 목적이 있어요. 바울이 11절에서 말하기를 아비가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경계 몇 가지 그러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뭐냐면, 목자는요, 양무리들에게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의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어야 된다. 그들에게 자꾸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그들을 어려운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또 분명히 선을 긋는 말을 해야 된다. 목회자는요, 이 세 가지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롭게 활용해야 하는데, 첫 번째요, 성도는요, 성도는 이 목회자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받아야 돼요. 항상. 목회자의 설교는요, 이 같은 권면이 주제가 되어야 되고, 심방도 역시 권면의 목적을 둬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때든지 목회자는 성도들에게 권면, 항상 말씀으로 권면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성도들은 그걸 항상 받으려고 해야 된다. 목회자는요, 두 번째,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해줘야 된다. 항상.
병든 자들에게, 실패한 자들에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의 말씀으로 전하는 목회자의 위로는요, 곧 하나님의 위로와 연결된다는 거예요. 아멘. 세 번째로 목회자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계를 해야 돼. 경계라는 것은 뭐냐? 경고를 거울 삼아서 자기 자신의 신앙생활에 적용하는 거예요. 저것을 거울 삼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스스로를 비춰보고 새롭게 해나가는 거예요. 목회자는 설교로 이 성도들의 생활을 경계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 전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라는 거예요. 순종하도록 하고 성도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하고 깨어있어 부단히 하나님의 이 권위 가운데 경계할 수 있는 것들을 가르쳐야 한다. 이것이 이제 목회자들이 양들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할 수 있도록 양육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 이런 목회자들의 활동, 이 활동은요, 성도들을 하나님께 합당한 자로 양육시키고 행하게 하려는 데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이 같은 일에 충성하는 목회자는 하나님께 충성된 목자고 이 같은 목자에 순종하고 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성도는 정말 충성된 성도다. 성도 여러분들도요, 충성된 목자, 충성된 성도, 그래서 충성스러운 주님의 교회, 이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